창세기 4장 16절에서 24절 제가 읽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에 떠나 나가 에덴 동편 놋 땅에 거하였더니 아내와 동침하니 그가 잉태하여 에녹을 낳으니라. 가인이 성을 탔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노시라 하였더라. 에노시 이랏을 낳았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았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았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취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며 아다는 야벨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하여 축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수 잡는 자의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동철로 각양 날카로운 기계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만이었더라. 라멕이 아내에게 이르되 아다야 실라여 내 소리를 들으라. 라멕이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창상을 인하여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을 인하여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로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면서 뭐 하나 좀 이상스럽다, 앞뒤가 좀 안 맞는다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왜 어떤 점이 안 맞느냐 하면 앞에는 누가 뭐를 만들어서 무엇의 조상이 되었고 누가 뭐를 기계를 만들고 목축치는 조상이 되었고 누구는 풍수받는 불로서 풍수받는 음악의 어떤 조상이 되었고 이런 어떤 기능적인 이야기, 직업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다가 끝에 23절부터 24절까지는 뭐냐 하면 갑자기 어떤 이 라멕이라는 이 사람이 하는 내세우는 그 고집이라는 것, 이것이 상당히 잔인한 고백을 듣게 되는 겁니다. 무슨 고백이냐 하면 아내 보고 하는 말이 아다야 실라여 내 소리를 들어라. 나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어보아라. 나의 창상을 인하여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내한테 조금 상처를 내는 자는 내가 그냥 죽여버렸고 나의 상함을 인하여 소년을 죽였고 내가 약간 당했다는 것 때문에 그 아이를 죽여버렸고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째인데 옛날 우리 조상, 그 위대한 조상 가인에게 해코지 한 사람은 무려 7배의 벌과 걸음을 복수를 당해야 되지만 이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 77배나 내한테 그 복수를 호되게 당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죠. 앞에는 어떤 사람이 무슨 일을 하고 어떤 사람이 무슨 일을 한다 하는 그런 기능적인 것에, 객관적이고 기능적인 것에 이야기했다면 뒤에 나온 것은 갑자기 그 인간상이 폭로되죠. 인간의 본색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데, 군인들에서 전쟁에 나와서 총 잘 쏘는 것이 훌륭한 군인입니까? 사람 좋은 것이 훌륭한 군인입니까? 지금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겁니다. 총 잘 쏘고 사람 인간성 괜찮더라. 그래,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여건 속에 우리가 놓여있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 직장에서 충실한 사람이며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도 옳은 사람이더라. 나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다는 것은 현재 인간 사회에서는 그것이 모순됩니다. 그게 한계가 있어요. 그게 안 맞아 들어갑니다. 아까 기도한 분이 둘 중에 두 다리 한쪽을 다 걸쳐서는 안 된다고 했지만, 그런데 이렇게 아내가 기도하니까 제가 좀 속에서 웃음이 나요. <laughs> 주제 파악을 다 안 하시는 분인데, <laughs> 그건 객소리고 해요. 박사가 있을 때는 절대 기도 안 했는데. 근데 그건 뭐 아내여 들으라. 자, 교회에서 교회로 옮겨봅시다. 기도 잘하는 거하고 인간성 좋은 거하고 같습니까? 이게 안 되더라, 이 말이다. 기도도 잘하는데 인간성 좋더라. 이게 안 돼요. 이게 이 사회 자체가 그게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안 되는 그것을 되고자 하는 데서 어떤 걸 하면 스스로 자기를 위장하고 위선자로 변모됩니다. 점점 더 위선자가 되죠. 군인이 총 잘 쏘고 인간성 좋고, 그것은 그 인간 사회의 실체를 몰라서 그래요. 이 사회라는 것이 인간 사회라는 것은 어떤 실체인지를 몰라서 그래요. 쉽게 말씀드리면 가인 패밀리, 이 가인의 한 가족이라 보면 돼요. 원래 가족이라는 그 영화의 파더라는 영화도 있지만 가족이라는 것이 그 시대의 수평적인 모임만 가족이 아니라 대대로 내려오는 가족도 가족이에요. 여기 여기 지매동에 보면 여기 유적지 있죠. 신숭겸 유적지. 신숭겸 유적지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신숭겸 장군이 만들었습니까? 아닙니다. 신현확 씨가 뭐 만들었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냥 그거하고 신씨 집안에서. 비록 돌아가신 고인이지만 같이 살아있는 현장 인물처럼 한 패밀리, 한 가족이 되는 거예요.
이런 가족이 되어버리면 가족이라는 말에 뭔 뜻이냐 하면 같은 배를 탄다, 같은 운명의 길을 가야만 하리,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라멕이 분명히 가인의 7대 손입니다. 7대 손자입니다. 손자 같으면 이미 가인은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벌써 뭐 죽은지 아직 모르겠습니다만은 나이 오래 살아서 이미 한물로 간 분 아닙니까? 그런데도 가인을 언급한다는 것은 비록 죽은 분과 나와 동질성을 유지하고 있다. 같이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같은 부류의 한 배에 탄 사람이다. 이런. 나중에 노아의 그 방주의 한 배도 나옵니다만. 이러한 인간 사회에서 결국 어떤 직업을 가지든 어떤 기능을 하든 나타나는 것은 인간의 자기의 인간성이에요. 인간의 본성이다. 거지 나사로가 직업이 뭐였습니까? 거지를 직업이라고 하면 곤란하죠. 그냥 무직이죠. 그런데 돌아가실 때 하늘에 천사가 와서 받들어 모셔갔습니다. 왜? 직업이 근사해서 그렇습니까? 그 직업으로 남한테 봉사를 잘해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단 하나, 그 사람 인간성 보고 데려가는 거예요. 인간성. 그 사람 인간성 보고 데려간다. 지금 오늘날 우리 이러한 흔히 말하는 물질 문명이라 하는데, 이 물질 문명이라 하는 너무 구닥다리 이야기니까 그걸 물질 문명이라 하지를 마시고 기계 문명이라 하는 것이 루이스 멈퍼라는 유명한 미국의 사회학자 이야기, 루이스 멈퍼드 한 사람이 인간의 모든 문화를 기계로 하나의 기계로 봤습니다. 이집트에 가면 강한 이집트에 안 가봤습니다만 그때 보니까 이집트에 가면 피라미드 있는데 피라미드를 만든 것이 어떤 개인의 한 가족이 아니라 이집트라는 국가 자체가 하나의 가족이라는 의식이 없으면 피라미드라는 엄청난 대토목공사가 일어날 수 없다 이 말. 그러니까 단일 민족이라든지 또는 빛나는 이스라엘 민족이라든지 이것이 뭐냐 하면 결국 인간들은 의식 중에 전체 하나를 묶는 한 기계처럼 움직이는 그러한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루이스 멈퍼라는 사람은 이집트를 그 피라미드 만드는 그 노예들은 그 당시 하나의 머신이었다. 기계였다. 기계. 하나의 기계처럼 움직인다. 오늘 지금 어제 그 매일신문도 그걸 봤습니다만 대학에서 가르치는 취업 교육조차도 그것도 지금 취업하는데 아무 도움이 안 된다.
대학 정규 교육도 취업에 도움 안 되고 대학에서 가르치는 취업을 위한 교육도 취업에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취업하지 말아요. 결국 그런 사회 자체가, 이 기계 자체가 취업을 하지 안 해야 될 기계 속에 있는 겁니다. 그걸 예를 때, 예, 지금 젊은이들, 지금 막 대학을 졸업한 이 젊은이들 속에 양심이라는 것이 과연 머리에 떠오르겠습니까? 인간성이 좋다는 것, 예, 성품이 좋다는 것, 성실하다는 것, 착실하다는 그런 개념이 떠오르겠습니까? 단지 개념 뭐냐 하면은 나는 어느 큰 기계에 박힐 부속품이라도 제대로 할 수 있느냐. 나는 어떤 부속품이 되어야 마땅하냐. 스스로 이 전체 이 우리 사회 전체를 기계로 보고 그 기계 속에서 나는 어떤 한 부속품으로서 제 위치와 나의 의미를 찾을 것이냐. 지금 학생들 사고방식 자체를 사회가 그렇게 변질시키고 있는 겁니다. 인간이라고 말하지 마라. 너는 하나의 기계요. 이건 네 하나의 벌레에 지나지. 그전까지의 풍요할 때, 잘 살 때, 경제가 잘 돌아갈 때는 사람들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뭐냐 하면 인간은 뭐냐, 어떻게 사는 게 아름답게 사는 것이냐, 문화활동은 어떻게 할 것인가, 시는 지을 때는 어떻게 아름다운 시가 되느냐, 이런 나오죠. 그러나 경제가 어려울 때는 시라든지 교회 다니기라든지 종교 가지라든지 기도하기 이런 것은 아무 가치가 없고 오직 오늘 또 어느 기계에 붙어서 돌아가는 하나의 부속품 있는 것으로 나의 나됨을 찾을 것이냐, 여기에 매달려 있는 겁니다. 이것을 유명한 말한 것을 이야기하기를 사람이라 하는 것은 경제적인 하청 개조에 의해서 문학이라 이런 예술이라는 상청 구조가 생겨나는 것이지, 하청 개조가 없는 데서 무슨 상청 개조, 고상계, 고상티하기, 교양있게 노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말이야. 형제간도 우선 잘 살아야 형제 대우를 받는 기지. 못 사는 동생, 형들, 형은 그거는 형값도 못하고 그거는 형제에서 따돌림 받는 거예요. 이 사회 자체가. 왜 그러냐 하면 그것이 왜 그러냐 하면 이 자체가 하나의 돌아가는 기계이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스스로 하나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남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하나의 이 자체의 기계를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면 가족이든 어떤 사회든 무시당할 수밖에 없는 이 입장이에요. 두발가인 이거는 기계 도사고 풍수 보는 자, 자기 주특기 있잖아요. 목축하는 자, 각자 각자 자기의 고유의 자기 재능과 주특기가 있는 그것만이 이 가인의 패밀리, 가인의 가족에서는 니는 참된 사람이라는 그런 대우를 받는 겁니다. 그 참된 사람의 결정체, 참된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 이상체 목표가 뭐냐? 그것은 뭐냐? 어느 놈이든지 내한테 건드리면 다 죽이다는 거예요. 철저한 복수심이 철저한 힘이 되는 거예요.
지금 오늘날 이 사회를, 아까 루이스 멈포드 이야기, 기계 이야기 했습니다만, 오늘날 이 사회를 우리는 무작정 남들 가는 뛰어드는 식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사회라는 게 도대체 어디서 태어났으며 원래 하나님 만든 사회가 이런 사회냐, 그걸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는 거예요. 누구한테도. 예. 너나 나나 다 같이 태어나기를 이런 사회 속에 태어났기 때문에 밥 먹고 살려면 어쩔 수 그 분위기에 그 정서에 휩싸여야 되는 것이 그게 관건이고, 빨리 유행에 따라가야 살아남는 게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이런 사회냐, 우리는 뭐냐는 질문조차도 허용되지 않는 냉정하고 냉혹한 사회에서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교회 와서는 주역하고 있으니까 점점 위선자로 변하는 거죠. 직장에서의 태도와 하나님 앞에서의 교회 앞에 자기 태도가 연기를 해야 되니까, 연기를 해야 되니까 그 얼마나 피곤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멈포드 이야기했습니다만, 기계라고 얘기했습니다만, 요즘은 그보다 더 세밀하게 인간 사회를 조사를 하고 구성을 한 많은 학자들이 나와요. 그 중에 유명한 들뢰즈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은 이 기계인데 그 왜 기계냐까지까지 다 다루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인간은 기계는 기계인데 욕망을 생산하는 그 인간을 기관 없는 몸체라, 기관이 없는 몸체, 변동되는 날마다 변화가 일어나는 그러한 인간의 욕망이 발등이 휙휙 돌아가듯이 인간의 욕망이 휙휙 돌아가듯이 그 욕망이 배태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인간이다. 그래서 뭐 인간 사회라 이렇게. 지금 제가 방금 이야기한 것은 이 사회에 대해서, 이 사회의 실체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물어봅시다. 그럼 우리는 가인 패밀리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가인 가족이 아닙니까? 이 가인의 가족, 가인의 식구 이외에 달리 이 세상에서 버틸 수 있는 재주 있거든. 한 아이디어를 한번 내보세요. 네? 이 가인의 사회에서 벗어나서 밥이라도 굽고 밥 먹고라도 살 수 있는 그런 비법이 있거든. 한번 끄집내보라 이 말입니다. 결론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서 가인의 식구들이 한 그 짓거리를 우리를 비난하고 또 그 속에 같이 합세해서 올려가는 우리 자신을 비난하지만 막상 우리는 이 사회에서 떠나서 산다는 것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당을 보지만 국회의원 선거 같은 거 보지만 우리나라 정치관을 보지만 무소속 해가 오래 간 사람 봤습니까? 무소속. 무소속이 뭐예요? 소속이 없으면 아닙니까?
일종의 무결적이서 <laughs> 소식 없어가지고 이게 발언권이 있던가요? 그게 힘이 되던가요? 안 됩니다. 몇 명 나와봤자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해바라기처럼. 다 이리저리 다 들어가죠. 여러분들 해바라기를 아십니까? 해바라기처럼 이리저리 다 끼 들어가잖아요. 국회의원 처음에 할 때 참 참신하다. 정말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완벽하다. 저 사람 같으면 국회의원, 꾸정물 국회의원가 이제 깨끗해야 되겠지. 정화될 수 있는 요인다. 그렇게 믿고 투표를 찍어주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 막상 되고 난 뒤에는 옛날 저거들이 욕했던 선배 국회의원 못지않게 정당 1위 정당 다니면서 출신 도도 출신 시도 아닌데 옮겨 다니면서 그저 또다시 당첨되는 그 하나의 목적으로 그들의 룰에 그들의 법칙에 동의 아닌 동의합니다 하는 식으로 그게 합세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요. 이것은 바로 이상과 현실이 전혀 다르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상과 현실이 전혀 다른, 이상 따로 현실 따로 그 자체가 바로 현실이에요. 이 자체가 따로따로 놓는다는 것 자체가 현실이에요. 만약에 그 국회의원이 고상한 이상 없으면 그 다음에 당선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항상 내세우고 있는 이상적인 걸 내세우고 항상 구린 것은 실천적으로 구린 것대로 행동하고 이런 이중인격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구조. 이 구조가 가인의 사회 구조예요. 이 구조가 가인의 구조라고. 제가 한 실제로 예를 들겠습니다. 소방수가 있었는데, 소방관이 있었는데, 저 금호에 가면 이제 S-오일 저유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었어요. 영천에 금호죠. 그걸 지었는데, 그 파이프라인이 울산에서 올라가, 서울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S-오일 저유소에서 그 가동을 하지 않으면 중간에 위에 있는 S-오일을 전부 다 저유소가 지금 다 완전히 차단되는 거예요. 상당히 거국적인 그 파이프라인 가운데 하나 있어요. 빨리 중공사 맡아가지고 소방공사 맡아서 빨리 가동을 해야 우리나라 에너지 수급에 차이가 없는데, 서류 다 제출하고 모두 하자 없이 다 했는데, 그 영천의 소방관 담당자가 기독교 신자라요. 지금은 하자 없지만 하자 될 수 있는 가까이 다 끄집어내가지고 꽁꽁 허가를 안 해줘. 지금 가동 날짜는 지금 하루에 수억의 지금 손해 발생, 국가적으로 손해인데, 소방관은 내가 책임질 일을 뭐 하겠다 해서 그 꼼꼼한 그 소방관은 그걸 거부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소장이 아주 그저 확실한 기독교 신자이지만, 말했지만 목표에다가 돈 탁 밀어요.
한번 내밀었어요. 봐줘서. 네. 지금 서류 있어서 봐달라는 게 아니고 없는 대로 앞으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잖아 가졌는데 도저히 못 찾겠다. 이거 묶어서 봐줘서. 안 합니다. 난 기독교 신자입니다. 두 번째 봐줘서. 안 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되니까 이 고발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걱정되는데 그 위에 상관이 뭐냐. 독실한 불교 신자예요. 오늘 갚아야 한다. 안 갚은가 몰라. 독실한 불교 신자예요. 불교 신자예요. 해줘라고만. 위에서 해주고 그 독실한 불교 신자 그 소방관 며칠 뒤에 잘리버렸어요. 융통성 없다니. 국가의 에너지 수급에 차질을 하는. 그러나 그 소방관은 평소에 하는 말이 해줘를 해놓고 막상 책임지니까 지가 다 책임지니까 아예 그 끝에는 위에만 안 듣고 난 내 거짓도 하겠다. 왜? 어차피 얘가 책임질 거니까. 해줘를 해놓고 나중에 담당자 누구 이래 불기 직접 뻔하니까. 그래서 그 소방관은 우리나라 전체 에너지 수급에 대해서 청사진을 갖고 있는 거 안 갖고 있는 거예요. 지는 그 자리밖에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교회 가서 얼마나 정의로움을 내세우겠습니까? 그게 옳은 걸까요? 자, 사람이 살면서 인식의 폭이 넓어지고 세상 보는 눈이 넓어지면 옛날에 꼼꼼하게 이거는 막 때려주고 이건 옳다고 생각했던 그것이 나중에는 그것이 내 개인적인 자아중심에 있을 때는 그게 옳은데 그게 옳은 게 아니구나. 나한테 그 자체가 나의 정의가 다른 사람의 정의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그 사실도 살아가면서 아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대학교 때 그렇게 데모하던 그 학생들이 취직하고 난 뒤에 대기업을 위해서 온갖 편법을 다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나라 수출 드라이브 정책에 의해서 많은 기여를 하기 위해서 하나의 합리화될 수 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도저히 이 가인의 사회에서 올바른 정의 구현이 안 됩니다. 이거는 될 수가 없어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단체는 우리 하나의 기계입니다. 부속품이 기계 전체를 공격한다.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개미 한 마리가 여왕 개미를 위해서 살아야지 개미 하나가 지 자존심 같으면 그건 개미로서 그 집단에서 따돌림 받고 죽는 거예요. 영하 80도 넘는 남극에서 펭귄은 자기의 부족을 위해서 앞서서 자기의 배로 영하 80도의 바람을 받아서야 자기 뒤에 있는 새끼들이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집단적 이기주의라고 유명한 도끼 이야기는 집단적 이기주의죠. 결국. 다 유전자에 걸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인의 사회에 어쩔 수가 없다고 끝나버리면 마지막 결과는 뭐냐? 결과는 뭐냐? 하나의 기계 자체, 내가 어떤 일을 특정 일을 한다는 자체가 자기의 정의가 돼요. 나의 습관 가서 최선을 다했다. 나 의롭다. 이래 됩니다. 그건 결국 뭐냐면 오늘 보면 24절 24절이에요. 아이, 아내야, 이리 온나? 내가 이만큼 이 사회에서 중요한 요직이 있다. 내가 만약에 이따야 하면 다 조졌다. 그러니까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나는 위대한 사람이다. 만약에 내가 해꾸지 한다면 그거는 신의 복수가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게 자기 복수를 합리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만약에 가인 사회만 생각한다면 정말 어쩔 수 없다는 말 한마디로 모든 것을 처리한다면 우리는 결국 자기가 완벽한 신으로서 이렇게 자기 방어에 나설 겁니다. 이것이 오늘 젊은이 초상이에요. 젊은 아들은 어차피 사회는 기계고 나는 부속품이니까 까짓 거 내 챙길 건 내가 챙기자. 그래서 그들은 그 괴로움을 주로 그 깊숙한 방에 많이 나와요. 뭐 PC방, 무슨 게임방, 소주방, 예? 그 다음에 노래방. 이게 뭐냐면 그 안에서, 밀실 안에서 자기는 그 순간만큼이라도 내가 절대자가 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감사하게도 마태복음 18장이 있습니다. 예. 거기 보면 자아의 중심 이동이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 18장 21절 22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나오되 예수님이여, 형제가 내보고 죄를 범하고 할 때 몇 번 용서해 주면 됩니까? 7번 용서하면 됩니까? 7번의 한계까지입니까? 할 때 7번의 1번까지 용서하라. 용서하라 하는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해석이 어려운데 왜냐하면 남을 용서한다는 게 아니고 네가 내가 다 용서받을 인간이야. 안 그런 뜻에서 용서하라 이 말입니다. 예? 네 잘못했어. 봐줄게. 이게 아니라 네가 내가 다 용서받, 이 가인의 사회에서 용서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어. 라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가 옳은 이야기가 그 뒤에 보면 나옵니다. 하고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라 어떤 임금 같으니 임금이 1만 달란트를, 예? 30억이에요. 1만 달란트 300억 정도예요. 300억 되는 돈을 빚진 자에게 신하가 왔으면 300억을 그냥 에? 그때 그래. 빚 갚아줄게. 300억을 빚 갚아줬더니만 그 모든 신하가 자아 중심 이동을 안 하는 게 자기들 지밖에 몰라요. 자아 중심 이동을 타인에게 넘기지를 안 했어요. 자기는 300억 탕감받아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서 500만 원, 달랑 500만 원 빚진 사람한테 물어가지고 하는 말이 이거 여기 100간이요 100데나리오 돼요. 1만 달란트를 탕감하는 사람이 500, 요새만 500만 원이고 그때 100달러 데나리오 딱 빚진 자 붙어가지고 야, 니 그 내한테 빚 안 갚아. 빚을 왜 안 갚아? 봐줘서 정말 봐줘서 어렵습니다.
이놈이 내 돈을 떼먹어 누구든지 내한테 내 걸 손댈 때만 내가 복수하리라. 내한테 누가 뭐 한 기스 내가 흠집을 내면 내가 용서하지 않아. 이런 라멕적인 가인적인 패밀리, 가인 가족적인 속성을 건져내가지고 이 종을 막 두드려 팼습니다. 그것을 듣고 누가 화냈습니까? 임금님이 화내겠지. 다시 말해서 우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화내겠지. 지금 가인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먼저 지난 시간에 뭐라고 했던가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뭘 했습니까? 가인이 어렵다 하니까 하나님이 봐줬잖아요. 예? 만난 사람아 날 죽이겠나이다. 아, 그래. 내가 니한테 표를 해주고 나의 은혜로서 나를 늘 보호해줄게. 하고 먼저 보호를 받은 것이 가인이었습니다. 그러면 가인의 그 후손들과 가인 가족들은 그 은혜를 알아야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지. 뭐 좀 재주 있다고, 통수 분다고, 목주한다고, 기계 만든다고. 그래서 거대한 기계 문명이 일어났다고. 그게 그렇게 오만스럽고 자랑스러웠어. 결국은 그 기계가 만든 인간성이 뭡니까? 아내야, 들어라. 아니, 한 명도 아니라 두 명이야. 아나야, 신라야. 네? 지금 모자라고 두 명입니까? 아내 불러놓고 하는 말이 어떤 애가 내한테 나를 사치하냐. 나 그 애 죽여버렸어. 나 그 정도 된 인간이야. 나 그 정도는 위대한 인간이야. 이것이 결국 가인의 문화가 양산된 인간성입니다. 이게 나무 이야기가 될 수가 없어요. 나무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입니다. 어떤 그 사람 이야기는 그 성경은 비현실이다. 천만의 말씀. 성경은 현실입니다. 복수와 복수의 연속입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아시고 용서를 하신다면 이것은 도저히 용서받지 못할 죄를 우리가 용서받은 거예요. 상담받은 거예요. 그렇다면 무조건 봐주자가 아닙니다. 네. <laughs> 무조건 봐주자가 아니고 정말 자기 위치를, 자기 주제 파악을 하는 사람에게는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질 때 그 사람은 비록 가인 속에 있더라도, 가인 문화 속에 있더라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끝으로 한 말씀 부탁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늘상 외우듯이 기도하는 것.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과 땅에서 이루어지다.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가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우리가 용서한 같이 저의 죄를 용서해달라. 주여, 우리의 중심 이동을 내 중심 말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입장인 것을 깨닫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 우리의 기도 속에는 남에 대한 용서와 자기 주제 파악도 포함된 기도를 주께서 우리한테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사회에서도 출세하고 하늘나라에서도 괜찮은 인간 되고 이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도 다 부족하고 허물 많은 인간인 것을 알았사오니 이제는 남을 용서하는 자세로서 이미 하나님께 용서받았음을 고백하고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